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두산로보틱스 한번 봅시다. 봐봐라, 얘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자리가 개 안 왔다니까. 다만 얘가 못 올라가는 게 지금 오늘 꼬리 남긴 것도 결국 이쪽에 뭔가 이 직각으로 꺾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요런 부분이 지지저항의 역할을 하는데 그냥 여기 지지저항 받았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지 받을 때 지지 받고 저항 받을 때 저항을 받기 때문에 그냥 딱 하고 그냥 좀 저항을 받은 거고, 아래쪽에서도 여기 이쪽에 그냥 계속해서 꼬리를 남기는 이 무수히 많은 부분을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결국은 받고 나서 한번 쑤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다시 한번 여기서 조금 버텨주다가 다시 한번 세게 쑤셔주는 분위기가 나올 거고, 그러면 2차적으로는 아마 이쪽 라인 한 66,000원 라인, 그 다음에 또 한번 올라간다고 하면 이제 윗꼬리 라인이 되겠죠. 윗꼬리 7만원대 라인 해가지고 총 한 두세 차례에 걸쳐가지고 7만원 정도 선까지 올라갔다가, 그래 이 정도 올라가면 아마 로봇 테마 자체가 같이 올라가면서 광기의 로봇주가 될 가능성이 커요. 그러면 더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그러니까 뭐 물론 두산로보틱스 졸라게 오래 걸리고 많이 물리고 한번 팍 떨어지면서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라고 했던 지점도 있어요. 내가 그때 당시엔 진짜 진짜 회사 차원에서 내가 이 두산로보틱스를 찍지도 못하고 들고 있는 것도 어쩔 수 없이 갖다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또 못 사. 나는 지금 뭐 직무 윤리 어쩌고 저쩌고 때문에 나 이거 두산로보틱스 계좌로 사잖아. 나 진짜 금감원 호출 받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뭐 요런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막 너무 이걸로 인해 가지고 막 걱정을 하거나 아이 이거 어떡하냐, 아이 반도체 아저씨 쓰레기 새끼야 이렇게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애지간하면은 그냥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막 크게 막 걱정할 것도 쫄 것도 없고요. 결국은 올라가겠거니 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유 걱정하지 마요. 아 두산로보틱스 나는 이거 무조건 위로 올라가면서 얘가 제대로 된 value 취급을 받으려면요 25만원에서 30만원은 진짜 최소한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너무 싸. 지금 얘를 올리려고 했던 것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로 실려가지고 두산에너빌리티 미친듯이 올라갔잖아. 아마 뒤집어 엎을 수 있지 않을까. 두산로보틱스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막 너무 이걸로 인해가지고 18, 18 하지 말고요. 올라가겠거니 하고 봅시다. 괜찮아. 내가 이거 안 괜찮으면은 애시당초에 이거 괜찮다라는 이야기를 안 했어요. 이건 형님들이 더 잘 알 거야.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는 맙시다. 진짜로. 나 형님들께서 진짜 멘탈 좀 잡고 그냥 붙잡고 가다 보면은 무조건 먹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진짜로.
아, 뭐 그래도 일단 시장이 좀 숨쉴만 하죠. 아니 진짜 진짜 걱정했던 것보다 이게 코인이 어제 12,000불을 빡 찍고 올라와서 쭉 하고 간밤에 빠져가지고 솔직히 좀 시장 자체를 걱정을 많이 했거든. 근데 일본장 올라가면서 그래도 조금 나스닥 선물도 조금 받쳐주면서 그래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지금 올라가는 지금 구성 자체가 뭐 바이오도 힘을 써주고 있고, 뭐 펩트론 같은 거 힘 진짜 써주고 있고, ABL 바이오, 뭐 오름 테라퓨틱, 뭐 네이처셀 뭐 좀 빠지는데 얘야 뭐 그냥 딱 지탱하는 지점이라서 뭐 괜찮은 거 같고, 여기에 뭐 2차 전지도 뭐 나쁘지 않게 버텨주고 있고, 여기에다가 뭐 반도체도 지금 또 세게 움직이고 있고, 방산도 괜찮고, 로봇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좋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뭐 시장이 나쁘지 않네 라고 보여지는 거야. 아, 괜찮은데? 근데 이럴 때일수록 정신 놓는 게 아니라 우리는 사실 좀 이럴 때 좀 뭔가 사볼 만한 것들을 봐야 돼. 나는 물론 지금 종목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형님들이 니씨 한 주씩 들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데, 형님들 <laughs> 내 애가 셋이고요. 나는요 이걸로 수익 내가지고 난 내 새끼들 키워야 되는데, 솔직히 내가 대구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막 영상 이야기 하다가도 막 말실수 많이 하잖아. 뭐 몇만 원 이런 거 뭐 몇십만 원이라고 이야기하고 막 그런 실수들 할 정도로 대구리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그렇게 못하고요. 나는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것들을 형님들께 보여드리고 공유하고 공개를 하는 편이야. 뭐 이재명 형님 정책주로 뭐 지금 두산퓨얼셀, 뭐 그 다음에 뭐 현대차, 그다음에 대북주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 거고, 그냥 내가 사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방산주 계속 들고 가고 있고, 반도체 들고 가고 있고, 와 삼성전자 다시 30% 수익이 나왔네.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지금 바이오, 와 펩트론도 지금 100% 이상 다시 수익이 잡혔죠. 뭐 ABL 바이오 다시 올라가지고 있고, 야 도깨비처럼 계속해서 물렸다 풀렸다 풀려 이렇게 하고 있는 오름테라퓨틱 움직이고 있고, 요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나는 뭐라고 그래야 되지? 아, 뭐 결국은 수익을 내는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오늘 좀 주가 올라가니까 나도 기분이 좋은 거야. 나도 맨날 멘탈 관리해라 멘탈 관리해라 하면서 형님들이랑 똑같은 사람이야. 뭐 그러는 와중에 특히 나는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뭐냐 그 원전주 하나랑 네이처셀 하나랑 요렇게 들고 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요거 들고 들어가가지고 네이처셀 같은 거 그냥 빡 하고 올랐다가 오늘 그냥 아침에 예상한 만큼 그냥 딱 조정받고 있는 건데, 요런 것들이 이제 받아 먹으면서 수익 내고 요런 것들로 내 새끼들도 키우고 형님들도 조금씩 이거 형님들 공유해드려요. 공유해드려요. 여기 번호 떠있죠. 여기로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뭐 이거 별거 아니거는 그냥 내가 매매하는 거고 형님들 그냥 따라 하시면은 기계적으로 따라 하시면은 아까 요러한 문자를 내가 보내드릴 거야. 요것들을 보시면은 내가 이게 4월 달에는 빨갱이 아저씨 소리 들으면서 아난티 대아티아이 들어가고 뭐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 두산퓨얼셀 들어가고 그러면서도 이딴 다 죽어가는 걸 왜 하냐면서 바이오주들도 들어갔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런 것들에 대해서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그냥 형님들이 기계적으로 따라만 해도 아마 수익은 나올 거야. 솔직히 이게 수익 안 나온다면 거짓말이니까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특히 나는 멘탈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게 결국은 주가가 흔들리면은 차트만 보면은 그냥 팔아야 될 때가 있어. 근데 버티다 보면은 결국은 밟고 올라와서 이러한 고수익들이 나오거든요. 요런 것들 형님들께 공유해드리고 그냥 따라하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오늘 같은 날은 특히 나는 좀 바빠. 왜냐하면 올라갈수록 막 신나지 말고 떨어지는 종목들 중에 안 그러면은 떨어지다가 오늘 올라가는 날 받쳐지면서 이제 올라갈 만한 것들이 있나 차트를 다 봐야 되거든. 그래서 나도 매매 수익을 내야 되는 거고, 매매 수익을 통해서 나는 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애가 셋이에요. 그래가지고 애들 키우는데 애지간하면 돈을 다 쓰고요. 우리 마누라가 매달 15일 되면은 그냥 통장에서 돈을 다 빼가요. 형님들도 아마 따라 하시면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따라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내가 형님들께 이거 돈 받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거든. 공유 받아가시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공유 받아가시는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유튜브 수익만 좀 잡힐 수 있게 도와줘. 이걸로 나는요, 뭐 다른 게 아니라 유튜브 수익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뭐 지급 내역 확인해가지고 매달 24일마다 나오면은 요걸로 나 주말마다 요즘에 봉사활동 가잖아. 그 봉사활동 가요. 봉사활동 가서 유기견 센터 이런 데 가거든요. 유기견 센터 봉사활동 가가지고 그냥 유기견들 있잖아요. 좀 도와주면서 여기 이 센터뿐만 아니라 월세 모자라다, 뭐 애들 병원비 모자라다 이런 데 좀 도와줘요. 아니 사람은 다 죽어 가가지고 진짜 스스로 죽겠다고 해도 그걸 안 해주거든요. 안락사를 안 시켜줘. 근데 걔들은 그냥 주구장창 다 죽여. 그래서 하나라도 좀 더 살려서 우리 주식이랑 똑같잖아. 좀 냅두면 올라오는데 좀 냅두면 살려놓으면 애들도 좋은 주인 만나서 잘 사는데. 그래가지고 이런 고수익 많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이런 것들 좀 도와줘요.
유기견 센터 좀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대학교 때부터 고아원 봉사활동도 좀 다녔거든요. 우리 마누랑 연애할 때부터. 그때 씨 연애할 때 고아원을 안 데리고 갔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애가 셋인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고아원 또 지금 근데 여긴 대구에 있는 데라서 뭐 찾아가지 못하고 애들도 11살 뭐 8살 6살 이래가지고 못 데리고 가고, 그래서 여기는 돈으로 후원만 해주고요. 요런 것들 좀 유튜브 수익으로 해요. 물론 좀 수익이야 많이 나오니까 수익 남는 거라 여기 좀 유튜브 수익 좀 많이 보태. 유튜브 수익을 다 그냥 주죠. 해가지고 좀 유기견 센터도 돕고 고아원도 돕고 할 테니까 형님들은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한테 뭐 남도우란 소리 안 할게. 이거는 내 몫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대신에 형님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뭐 반도체 아저씨 이거 하는 거 얼마든지 받아가서 돈 버시면은 이걸로 뭐 맛있는 거 사 드세요. 주변 사람들한테 생색내지 말고 돈도 좀, 아니 그 밥도 좀 사고 술도 좀 사고. 이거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내가 매매하는 거 그냥 한 숟갈 올리는 거 뭐 형님들이 산다고 뭐 내가 수익이 더 나고 안 산다고 수익이 안 나고 그러진 않으니까, 뭐 산다고 또 수익 빠그라지고 그런 것도 아니니까 얼마든지 공유 받아가시고요. 이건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나는 진짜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해주세요. 아시겠죠? 아, 애들 좀 도웁시다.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야. 뭐 얼마든지 진짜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만 꼭 좀 진짜 꼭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형님들 그냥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수익 받으면서 좀 웃으면서 반도체 아저씨랑 영상 보고 그럽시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놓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봅시다. 이거 좀 중요한 거니까. 이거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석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2, 3, 4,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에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0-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예요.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